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한민국의 제21대 대통령 이재명이라는 인물에 대해 객관적인 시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정치인이든 대통령이든 우리가 그 사람을 올바르게 평가하기 위해선 편견 없이 사실을 기반으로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 꼭 알아야 할 10가지 핵심 사실을 정리해드립니다. 찬반을 떠나 사실에 기반한 정보로 이 인물을 평가해 보시길 바랍니다. 1. 가난과 역경 속에서 성장한 입지전적 인물. 이재명 대통령은 1964년 경북 안동에서 태어나 경기도 성남시에서 성장했습니다. 6남매 중 다섯째였으며 어려운 집안 사정으로 중학교 졸업 후 공장에 다니며 돈을 벌었습니다. 산업재해로 손이 변형되기도 했고 10대 시절부터 극심한 노동과 빈곤을 경험했습니다. 이후 검정고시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중앙대학교 법학과에 진학, 사법시험에 합격하여 변호사가 됐습니다. 이러한 성장 배경은 노동자, 서민층의 고통을 이해하는 정치인이라는 이미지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2. 인권 변호사로서 사회적 약자 편에 섰던 이력. 이재명은 변호사 시절 대기업의 손배소에 맞서는 노동자들을 변호하고 환경오염, 주민 피해, 인권 문제 등에 집중했습니다. 특히 분당 백궁지구 철거민 변호, 시민단체 활동, 장애인 권익 옹호 등 다양한 공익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는 법률을 수단으로 권력보다는 약자를 돕는 데 집중했던 법조인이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3. 성남시장 시절 전국적 주목을 받기 시작. 2010년 성남시장에 당선된 이후 모라토리엄 선언 시 재정 파탄 고백으로 큰 논란을 일으켰지만 이후 강력한 재정개혁과 복지정책으로 성남시를 흑자 도시로 만든 시장으로 주목받게 됩니다. 대표적인 정책으로는 청년배당, 무상 산후조리원, 무상교복, 공공어린이병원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파격적 정책은 복지의 현실화 모델로 칭찬받기도 했고 한편에서는 포퓰리즘이라는 비판도 동반했습니다. 4. 경기지사 시절 코로나19 대응으로 전국적 인지도 상승. 2018년 경기지사에 당선된 이재명은 2020년 코로나19 확산 시기 전국 최초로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한 지자체장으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신속한 행정 대응, 전광판을 활용한 QR코드 방역, 드라이브스루 검사 도입 등 혁신적인 방식으로 언론의 주목을 받았고 국민 여론에서도 높은 지지를 얻었습니다. 이 시기를 계기로 차기 대권 주자로 급부상하게 됩니다. 5. 논쟁적인 언행과 강한 캐릭터. 이재명 대통령은 기존 정치인들과는 다른 직설적이고 감정적인 화법으로 유명합니다. 정치적, 언론적 논쟁에 거침없이 반박하며 자신의 입장을 강하게 밝히는 스타일은 사이다 정치인이라는 별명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스타일은 한편으론 갈등을 유발하고 정치적 분열을 심화시킨다는 비판도 받았습니다. 6. 논란과 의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생존력. 이재명은 정치적 생애 내내 수많은 의혹과 공세에 시달렸습니다. 성남시장 시절의 형수 욕설 논란, 경기도지사 시절의 여배우 스캔들, 최근의 대장동 백현동 개발 의혹 등 다양한 수사와 고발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건에서 무죄 판결 또는 혐의 없음 처분을 받았고 정치적 지지율도 큰 폭으로 하락하지 않았습니다. 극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리더십과 생존력은 이재명 정치의 가장 큰 특징으로 꼽힙니다. 7. 경제와 복지를 동시에 강조하는 실용주의자. 이재명 대통령은 실용주의를 핵심 정치 철학으로 내세웁니다. 무상급식 무상교복처럼 복지를 확대하면서도 지역화폐와 중소기업 지원, 핀셋 투자, 철도 인프라 확대 등 지역 경제 성장에도 많은 관심을 보여왔습니다. 그는 이념보다 현실적 결과를 중시하고 진보 보수를 나누기보다 문제 해결 중심으로 접근하는 스타일입니다. 8. 강한 지지층과 동시에 높은 반대층도 존재. 이재명 대통령은 열정적 지지층과 격렬한 반대층이 공존하는 정치인입니다. 그를 지지하는 이들은 유능한 실천가, 서민의 대통령이라 부르고 그를 반대하는 이들은 독선적, 위험한 포퓰리스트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찬반이 극명하게 갈리는 인물이라는 점은 국민 통합과 리더십의 시험대가 될 수 있습니다. 9. 대통령 당선 후 검찰 개혁과 적폐 청산에 집중. 2025년 제21대 대통령으로 당선된 이재명은 취임 초기부터 검찰 권력 견제, 윤석열 정권 수사, 검찰 인사 쇄신 등에 집중해왔습니다. 조은석 특별검사의 임명을 통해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 외환죄 의혹 수사가 본격화되며 정권 초반부터 강력한 개혁 드라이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보는 지지자들에겐 정의 실현으로, 반대자들에겐 정치 보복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어 앞으로도 갈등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10. 향후 과제 통합, 경제 회복, 중도층 설득. 이재명 대통령의 향후 최대 과제는 국민 통합과 경제 회복입니다. 극단적인 진영 대결 속에서 국민적 공감대를 얻는 중도적 리더십, 실질적인 민생 경제 회복 성과가 요구됩니다. 지금까지 보여준 추진력과 문제 해결 능력이 장기적 통합과 안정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이 부분이 이재명 정부의 성공 여부를 좌우할 것입니다.
마무리하자면 이재명이라는 인물은 파격과 논쟁, 실용과 충돌의 정치인입니다. 그의 정치적 행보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선 그저 지지하거나 비판하는 것을 넘어서 객관적인 정보와 이력에 기반해 평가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판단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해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